안녕하세요. 모팔주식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12월 3일 오후 10시 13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나온 만큼 좀 괜찮은 종목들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네, 요즘 들어서 코스피나 코스닥이 예전에 막 하락하고 할 때보다 그래도 조금은 많이 안정화가 되지 않았나 좀 생각도 좀 듭니다. 물론 시장이 막 좋은 시장은 아니지만 코로나 때 이후에 그런 시장은 다시 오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내지는 한 10년 주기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앞으로 한 7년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고 그런 시장을 찾기보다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때 모두가 다 상승했던 것처럼 떡잎부터 좀 남다른 그런 주식 종목을 찾거나 아니면 한 입씩 베어무는 습관을 들이셔서 충분히 시간, 어차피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 금융시장은 죽지 않거든요. 우리가 죽어서도 이어질 거기 때문에 욕심을 갖지 않고, 욕심 아예 안 가질 수 없겠지만, 네, 너무 심한 욕심을 갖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본인의 자산을 좀 불리실 수 있는 그런 공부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가지고 온 거는 SG글로벌입니다. 네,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SG글로벌이고요. 지금 시트 봉제 사업, 시트 사업을 많이 하고 있다. 자동차의 시트 커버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나오네요. 근데 제가 여기 보시면 이 부분에서 한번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 한번 드렸는데, <clears throat> 네, 결과적으로는 이때 바로 떨어졌죠. 바로 떨어져서 분명히 손절이 나왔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손절이 나왔지만 지지를 받는 모습과 함께 다시 올라갔다. 충분히 이 부분에서 이 윗부분까지도 40% 정말 큰 수익이죠. 네, 그런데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자, 지금 개파락이 나왔죠. 이때 아마 많이 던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거래량을 보시면, 네, 거래량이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때 거래량을 또 받아먹은 세력도 있는 것 같아요. 받아먹으면서 살짝 올렸지만 제가 여기 그어놨던 1465원 여기를 맞고 다시 떨어지면서 나중에는 여기를 갭상승으로 뚫고 지금 눌린 느낌입니다. 자, 이제 매물 소화가 조금씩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미 매물 소화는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좀 다이나믹하게 매물 소화를 하는 걸 보니까 좀 급하게 올리려고 하는 모습도 없잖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올라간다면 얘네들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30%, 60% 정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이제는 자, 조금 더 낮춰서 여기 1년선 1460원, 1460원까지 분할 매수. 지금 아마 떨어져도 얼마 안 될 거예요. 지금 떨어지면 3%입니다. 지금 그냥 원매수 하셔도 됩니다. 얘는 원매수를 해서 바로 올라가는 걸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30%에서 60% 정도까지 열려 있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충분히 좋다. 자동차 시트나 이런 것들은 전기차로 가면서 전기차 수요가 많아져도 충분히 사양되지 않는 시장이죠. 오히려 더 활성화가 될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런 것들의 업황도 많이 좀 보셔야 됩니다. 업황의 그 미래성도 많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안국약품입니다. 안국약품은 이제 뭐 황사나 미세먼지, 얘들 자체가 좀 이렇게 기관지에 좋은 그런 소화기 계통이나 그런 쪽에 그 약재들을 좀 만드는 것 같아요. 뭐 면역 항암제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충분히 지금 바닥권이라고 보여집니다. 보시면 충분히 지금 바닥권이라고 좀 보여지고, 코로나 때 찍었던 바닥을 한 4번 정도 더 찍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의 모습이 많이 좋아 보이는데, 대신에 얘는 골 한번 파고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줄을 그어놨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짧게 보실 분들은 이날 11월 28일 날에 시가 7780원 손절을 잡으시고 눌리면 올라가는 그림을 보시거나, 아니면 이 아래까지 열어놓으실 분들은 아래까지 차곡차곡 모아서 올라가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좀 골을 파고 갈 수도 있지만, 골을 판다면 한 번에 올라갈 때 좀 힘있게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좀 종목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도 지금 시가에서 한 40% 정도까지는 열려있는 스윙으로 그리고 한 4달 정도를 이 아래까지만 떨어진다 그러면 한 4-5달 반년 정도 쭉 모아가시다 보면 그래도 충분히 한 30% 40% 정도의 수익은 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평단이 이 정도로 맞춰졌을 때, 7,400원 정도 맞춰졌을 때, 네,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자리까지, 네, 거의 한 30, 40% 정도의 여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광명전기입니다. 자, 광명전기는 제가 이쯤에서 드려가지고 5월달쯤, 아, 3월이군요. 3월달쯤 드려서 지금 이 제가 표시해 놓은 게 좀 밀렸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때 좀 드려서 이렇게 올라갈 거다. 바로 가거나 아니면 좀 눌렸다 가거나 아니면 조금 더디지만 횡보하면서 올라가거나 뭐 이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네, 뭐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거나 만들어놨던, 네, 이 화살표만큼은 그래도 올라갔네요. 한 40% 정도는 올라간 걸로 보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떨어져서 계속 또 파동을 주다가 골 한번 팠다가 다시 한번 큰 파동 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진, 네, 얘 같은 경우도 충분히 지금 매집을 계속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좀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전에 그어놨던 이거 살짝만 수정을 해서 2320원, 네, 이제는 여기 2320원 여기를 깨지 않으면 또 한번 올라갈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고를 팔 수 있기 때문에, 얘도 고를 좀 팔 수 있기 때문에 얘는 한번 튀어주면 한 10%에서 15% 정도 먹고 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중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얘도 한 80%, 100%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근데 지금 텀을 보면 거진 한 1년 정도를 모아 가야 되고, 평단을 진짜 뭐 2000 초반대, 2000 초중반대로 만들어 놓고 1년을 기다려서, 네, 뭐 자금을 좀 태워서 뭐 할 수도 있습니다. 얘도 뭐 전력설비나 태양광, 원자력 발전 뭐 별거가 다 있기 때문에 얘도 어떤 테마를 갖고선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주식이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관점이 한입 베어무는 관점으로 회전율을 늘릴 거냐, 아니면 나는 꾸준히 한 종목만 모아가서 수익을 내고 떨어지면 또 모으고 수익을 내고, 또는 아니면 진득히 모아놓은 다음에 난 한 1년 정도 후에 뭐 한 80%, 100%의 수익을 보겠다. 여러분들의 스타일대로 가시는 겁니다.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그릇이 다르기 때문에 한 종목에 여러분들이 얼마를 베팅할 건지 그런 것들도 꼭 다 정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바이오텍입니다. 진바이오텍은 뭐 펜벤다졸, 저희가 먹는 구충제 있죠. 구충제나 뭐 백신, 아프리카 돼지 열병에 관한 그런 종목입니다. 얘를 갖고 온 이유는 지금 보면 이런 모습들이 다 전부 매집입니다. 매집이 정말 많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얘는 어찌됐건 나중에 여기 넘어갈 겁니다. 11,000원 넘어갈 겁니다. 그게 얼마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2년이 더 걸릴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300% 정도의 수익이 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제가 이거를 언제 그려놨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이건 지우겠습니다. 얘를 옮겨서 얘는 계속 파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열어두고 3,820원까지 열어두고 그냥 쭉 다 모아가세요. 그냥 모아가시다가 떨어지면 모아가시다가 한번 튀어주는 흐름 나오면 한 20% 정도 수익 보시고 20, 30%, 20% 정도 수익을 보고 다시 팔고 다시 또 떨어지면 네, 또 한번 모아가다가 팔고 이런 식으로 좀 물고 빨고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 전체적인 차트를 보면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좀 잘 돼 있고 지금 충분히 2016년도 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또 가기 전에 지금 충분히 바닥권이다. 여러분들의 자산을 그래도 한 3배 정도, 네, 200%에서 300% 정도 수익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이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이렇듯이 오늘도 종목을 좀 간단하게 봤습니다. 앞으로는 좀 간단하게 이렇게 좀 코멘트를 좀 해드리려고 하고, 제가 그동안 드렸던 종목들 시간은 많이 지났기 때문에 4개월 전에 드렸던 종목들이나 이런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서 검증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꼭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고, 내일 월요일 12월 4일, 이번 연도도 이제 25일, 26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27일? 네, 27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항상 금융시장에서 좀 승리하시고 또 여러분들 원래 하시는 본업에서도 최선을 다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부족하지만 방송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나 또 그냥 눈팅 하시는 분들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 한 달을 인간적으로나 아니면 일적으로나 아니면 이런 투자적으로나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산타랠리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하도 뭐 이것저것 안 좋다고 하니까 산타랠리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뭐 이미 왔을 수도 있고요. 지금 보면 종목들이 지금 하루에도 지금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이 10개씩 나오는데 뭐 이 정도면 시장이 그래도 선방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지금도 보면 코스닥, 코스피가 지금 뭐 흐름이 괜찮습니다. 충분히 괜찮습니다. 1년선을 탔기 때문에 1년선을 뚫고 다시 내려오더라도 얘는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초석이 만들어졌다. 네, 역 헤드앤숄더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네, 초석이 만들어졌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코스피 3000 다시 한번 뚫는 그날까지, 그리고 코스닥도 다시 한번 1000을 뚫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금융시장에서 저희 살아남아서 좋은 결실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